자유형 할 때 팔이 힘든 이유는 팔로만 해서 그런데, 보통 우리 자유형 할 때 이렇게 하죠. 초보자들이나 중상급자들 보면은 이렇게 팔로 많이 하는데, 우리가 몸통을 돌리는 걸 쓰면은 팔이 좀 덜 힘들어요. 예를 들어서 얘를 걸었다. 그럼 얘를 돌리는 느낌으로 밀어야 얘가 끌려와요. 근데 팔로 하면은 끌려오기가 좀 힘들죠. 그래서 얘를 돌리는 느낌으로 한번 물잡기를 해볼 건데요. 자, 그냥 안 하고 이 킥판을 잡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냥 팔로만 하는 느낌은 이런 느낌이에요. 굉장히 무거운데 얘를 돌리면은 조금 편하게 넘어갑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억지로 세게 하면은 어깨가 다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얘를 돌려낸다는 느낌으로 한번 밀어보시면은.